이곳은 예당호 조각공원으로 전국 유명 작가들의 작품성과 가치성이 뛰어난 28점의 조각 작품이 있으며 작품과 같은 자세로 누워서 책을 보는 휴와 모자의 사랑을 나타낸 귀로는 관광객 여러분이 체험할 수 있는 작품입니다. 또한 예산 출신으로 6.25 전쟁 영웅이며 해군 창설의 주역인 정근모 제독과 6인의 결사대로 북한군 전차를 격파한 김풍익 중령, 함경도 황토도에서 북한군 기습 공격을 막아낸 이장원 중위 등 사랑의 다리 LED 조명과 야광 조약돌, 작품별 설치된 야간 경관 조명으로 낮과는 또 다른 아름다운 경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은 예당호 출렁다리와 음악 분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국민 여가 캠핑장으로 매월 1일 인터넷 예약을 하신 분만 출입이 가능합니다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핸드폰이나 자동차 키가 바닥에 떨어져서 분실되지 않도록 주의 바랍니다.
도로 건너편 경사면은 밤이면 예당호의 황금나무를 비롯한 사계절과 황새 등 동물들을 미디어 아트로 볼 수 있으며 야간에 저 멀리 화려한 조명과 경관이 보이는 곳은 예당 관광.
저녁에는 여기가 미디어 화면이에요. 이 경사면이. 그리고 막 같은 거 떨어지고 그래요. 화면으로.
그래, 카메라가 있을 텐데.
밑에, 밑에. 바로 밑에.
그냥 모노레일을 계속.
저 앞에 보이는 커다란 산은 봉수산으로 백제 부흥운동의 중심지였던 임존성과 예당호의 멋진 전경을 전망할 수 있는 자연휴양림, 곤충생태원, 유아숲 체험원, 수목원이 있어 가족과 함께 힐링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.
지렁이 어제 여기 삐 튀어나와 있었어.
이거 바깥에 풍경 구경해요.
이렇게 봐. 일어나봐. 일어나서 딱 보고 봐. 멀리 봐, 멀리.
나무 되게 크다.
물 반짝거리는 거 보이지?
네.
이걸 뭐라 그러는지 알아? 윤슬. 윤슬이라고 그래서 반짝거리는 윤슬.
이곳은 예당호 제2승강장으로 예당호 쉼하우스 조성 사업이 완료되면 예당호의 풍경을 차 한 잔의 여유와 함께 보다 다양하게 모노레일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